오늘은 아주 매운 통대창 김치찜 끓여보겠습니다. 통대창 가보자. 전자레인지 10분 돌려서 기름 좀 빼겠습니다. 소주 한잔 해라. 한 병 다 마시고. 맵겠다 맵겠어.
반갑습니다. 오늘도 면상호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은 아주 매운 통대창 김치찜 만들었습니다. 흰쌀밥 위에 계란 후라이 올렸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면상호 한우 통대창이 계속 품절 중이었는데 다시 이제 판매 시작했습니다. 안 팔려고 했는데 계속 통대창 혼자 먹는다고 뭐라 하셔갖고 통대창 다시 판매 시작했습니다. 저는 유튜버들만 통대창을 먹는 줄 알았는데 뭐 일반의 평범하신 분들도 통대창 드시는 분이 계시나 보네요. <laughs> 자, 오늘은 막걸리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느린 곳에서 먹는 막걸리라고 하는 것 같은데 괜찮더라고요. 건배! 나즈드로비의 치얼스 캄파이샬로 친친따가이 로티판강 살루드 모타이바 천깨우 프로스트 상태 짜잔. 첫 잔은 원샷. 비어있으면 섭섭하니까 좀 따라놓고 장전. 20통 샀는데 벌써 다 마실 것 같네요. <laughs> 자, 통대창 먼저 가보겠습니다. 굉장히 맛있는 고소한 면상호 한우 통대창입니다. 뜨겁겠는데. 자, 진짜 살면서 이 통대창보다 밥도둑을 본 적이 없습니다. 간장게장이고 뭐고 다 필요 없고 통대창이 최고의 밥도둑입니다. 왜? 밥이 없으면 못 먹을 것 같아요. <laughs> 오해하지 마십시오. 그냥 자른 대창은 밥 없어도 먹을 수 있습니다. 이 한 번에 이 고소하지만 이 느끼한, 기름 맛을 좀 먹으려면 밥이 있어야 됩니다. 와, 이게 잘 만들었네. 질기지도 않고 정말 고소하게 맛있네요. 건배, 치어스. 김치는 이거 냉장고에 어디 박혀있던 건데 하나가 이거 완전 묵은지가 됐더라고요. 그리고 또 김치 양이 많기 때문에 먹을 만큼만 김치는, 대창은 다 먹고 김치는 먹을 만큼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맵다. 예전에 개발을 하다가 짱 박혀있던 것 같은데 맵네. 와, 맵다. 이게 원래는 아삭한 김치였는데 냉장고 안에 짱 박혀있다가 지가 스스로 묵은지가 됐네요. 뭐지? 왜 맛있지? 매운데 맛있네. 와, 묵은지인데. 맵노. 매움은 이거 한 입 베어물면 바로 해결됩니다. <laughs> 와, 순도 100% 기름진 맛. <laughs> 정말 고소하게 맛있네요. 맵다. 총각김치도 넣었는데 뭐 태닝했나 좀 탔네요. <laughs> 이쁜 모습으로. 밥 좀 더 가지고 오겠습니다. 먹방이 저한테는 일이긴 한데 이렇게 제가 먹고 싶은 거 먹을 때는 즐겁습니다. 술도 있고. <laughs> 야, 즐거운데 분위기 깨지 마라. 에일리언 취미가.
건배, Cheers! 3번 타자. 이거 요리하시는 분들, 따라 하실 분들은 저처럼 무쇠 냄비 하면 탑니다. 밑에 김치 계속 확인하고 뒤집으실 거 아니면 무쇠 냄비 열 전도율이 높아서 그런가, 냄비가 좋아서 그런가, <laughs> 아무튼 네, 굉장히 화력 때문에 탑니다. 가스레인지 불 살짝 해도 타기 때문에 자주 안 타도록 김치 확인해야 됩니다. 그래서 저는 통대창 전자레인지 10분 돌리고 기름 좀 빼고 통대창 밑에 다시 깔고 김치를 위에 올리고 소주나 뭐 콜라나 뭐 아무거나 액체를 붓고 아무거나는 예, 사람이 먹을 수 있는 거 예, 붓고 이렇게 끓입니다. 타지 않게 주의하셔야 됩니다. 예. 아, 이 묵은지 김치찜 맛있긴 한데 너무 맵네. 많이 못 먹겠네. 겁나 맵습니다.
안 돼. 김치는 매워서 밥도둑, 대창은 고소하지만 기름져서 밥도둑. 도둑놈들 속을이고. 후속 다 드립 치려다가 참았습니다. 구독 취소당할까봐. <laughs> 혹시나 제가 치려던 드립을 댓글로 맞추시는 분은 첫 번째로 맞추신 분 제가 한우통대창에 1kg짜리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건배, Cheers. 오, 애매한데 밥통에 있는 거 조금 남았던데 그거 다 쓸어 오겠습니다. 애매하네. 사실 아까 혼자서 인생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막걸리 한 통 먹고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아야, 내 피 같은. 나중에 훌륭한 사람이 돼서 제가 막걸리 한번 개발해 보겠습니다. <laughs> 마지막 4번 타자입니다. 제일 고소한 것 같은데.
대창은 저처럼 잘 익혀야지 씹어서 바로 뜯기고, 좀 덜 익으면 이 한 입에 안 뜯기고 약간 질긴 것처럼 껍질이 잘 이게 안 씹어지거든요. 잘 익히셔야 됩니다. 저는 뭐 통대창 김치찜 하면 제가 원조죠. 면상호가 확실하게 익힙니다. <laughs> 마지막 한 방. 건배, 치얼스.
오늘도 면상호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오늘 면상호 한우 통대창 매운 김치 해가지고 아주 매운 통대창 김치찜 만들어서 흰쌀밥 3그릇 했나? 계란후라이 올려갖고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막걸리까지 해갖고 영상 컴퓨터에 넣으면서요, 김치 해가지고 막걸리 한 잔 더 먹어야겠네요. <laughs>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큰 힘입니다. 잘 먹었습니다.